안녕하세요. 싹쓰리 중국어 강사 안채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생각하다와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혹시 想만 생각이 나신다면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. 먼저 세 가지 표현 저를 따라서 한 번씩 읽어주세요. 想, 考虑, 思考. 잘해주셨어요. 먼저 첫 번째 표현인 想은요, 기본적인 생각하다와 같은 뜻입니다. 예문 보시면 请让我想一想.请 공손한 표현이죠. 让我 저를 뭐 하게 해주세요. 想一想 한번 좀 생각해보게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. 예문 두 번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请让我想一想. 다시 한번 请让我想一想.很好. 자, 두 번째 표현인 이 考虑는요, 고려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想보다는 조금 더 깊게 생각할 때 이 표현 쓸 수 있겠죠? 예문 보시면 我再考虑一下，明天告诉你。我再考虑一下， 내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고려해보고 明天告诉你, 내일 너한테 알려줄게 라는 표현입니다. 마찬가지로 두 번 읽고 넘어갈게요. 我再考虑一下，明天告诉你。 다시 한번. 我再考虑一下，明天告诉你。很好. 자, 세 번째 표현인 이 思考는요, 사고하다, 숙고하다 라는 조금 더 철학적이고 딥한 뜻이 되겠습니다. 예문 보시면 人是会思考的动物。人 사람은 是会思考的 사고할 줄 아는 动物, 동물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예문 두 번 읽고 넘어갈게요. 人是会思考的动物. 다시 한번. 人是会思考的动物.很好. 자, 그럼 오늘 배운 생각하다와 관련된 세 가지 표현 정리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생각하다 라는 가장 기본적 표현의 想, 좀 더 고려하다 라는 느낌의 考虑, 그리고 사고하다 라는 표현 思考까지 알고 계시면서 전 다음 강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또 만나요. 再见!